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삽 관악 앙상블의 풋풋했던 연주가 해가 거듭할수록 무르익어 하나님께 더욱 기쁘게 찬양을 드리게 됐습니다. 제1회 아삽 관악 앙상블 향상음악회 현장 속을 김사무엘 기자가 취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담임 목사의 개회 기도를 시작으로 제1회 아삽 관악 앙상블 향상음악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감사로 충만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맨 처음 악기를 잡았을 때에 풋풋했던 연주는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많은 세월 속 갈고 닦은 실력으로 단원들은 각기 향상된 연주로 더욱 멋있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관악 앙상블이 벌써 10년이 되었습니다. 10년 동안 한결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에 저희들 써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10여 년 동안 연습한 걸 또 우리 성도님들과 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함께 했던 것이 너무나 유쾌하고 감사한 자리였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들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찬양자들로서 쓰임 받기를 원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개인적으로도 전체적으로도 향상된 실력으로 최고의 하나님께 최상의 찬양을 드린 아삽 관악 앙상블.
그들은 앞으로도 실력뿐 아니라 중심도 오로지 하나님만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찬양을 드리기에 힘쓸 것을 더욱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CMN 뉴스 김사무엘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사랑의 언약교회 식구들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나주시 다도면에 위치한 부활의 집에 방문하여 찬양 위문 집회를 드렸습니다. 그 따뜻한 현장 속을 서혜린 기자가 취재하였습니다.
사회를 맡은 이동범 장로님은 레크레이션으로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립니다. 담임 목사님의 개회 기도로 찬양 집회가 시작됩니다. 중고등부 worship팀과 함께 부활의 집 성도들도 율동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어서 담임 목사님의 하모니카 연주가 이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아삽 오카리나, 아삽 관악 앙상블, 못해도 괜찮은 오케스트라의 아름다운 합주 속에 부활의 집 성도들과 사랑의 언약교회 모든 식구들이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부활의 집 담임 목사님은 이러한 집회에 대한 감사한 마음과 함께 품은 큰 뜻을 전달했습니다.
오늘 우리 부활의 집에 사랑의 언약교회 찬양사역팀에서 이렇게 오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지적장애인 시설이라 외부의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외롭고 또 쓸쓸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사람을 그리워하는 그런 곳인데 오늘 이렇게 악기와 또 찬양으로 또 몸동작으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부활의 집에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고 함께 은혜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신 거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늘 서로가 기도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졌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
CMN 뉴스 서혜린입니다.
지난 29일 광주에 위치한 백합교회에서 그랜드 오페라단과 함께 희망 콘서트라는 주제로 제6회 자선음악회가 열렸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해 우리 교회의 대표로 아삽 관악 앙상블이 출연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속을 박찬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훌륭한 색소폰 연주로 음악회의 포문이 열립니다.
성악가들의 아름다운 목소리는 심금을 울림과 동시에 주님을 향한 마음을 더욱 뜨겁게 합니다. 백학교회 담임 목사님의 인터뷰입니다.
자선음악회 희망 콘서트가 6회를 맞이해서 많은 분들의 섬김과 또 도우심을 통해서 또 동참을 통해서 성황리에 잘 마쳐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 또 과부, 고아들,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시는 그 마음을 교회로서 함께 그렇게 마음에 간직하고 그걸 또 나누고 싶은 마음으로 시작한 것이 벌써 6회가 됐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요. 무엇보다 정말 이 일에 연주자들로 출연해 주시고 또 주관해 주신 우리 오페라단과 재즈팀, 그리고 아삽 관악 앙상블, 그리고 게스트 연주자들, 그분들이 있어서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들에게 많은 축복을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러한 음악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널리 전해졌으면 하는 것이 저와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의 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삽관악 앙상블은 6회 중 전에 출연의 관록을 보여주듯 아름다운 합주로 연주회를 더욱 빛나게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CMN 뉴스 박찬주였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성의 박다은, 진행의 김다영이었습니다.